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쇼그렌 증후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쇼그렌 증후군이 요즘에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 특히 증가하는 추세예요. 어, 쇼그렌 증후군은 구강건조와 안구건조가 주로 나타나는 자가면역 질환이죠. 자신의 면역세포들이 침샘과 눈물샘에 침투해서 염증을 유발하고 만성적으로 염증이 진행되면서 침샘과 눈물샘의 조직이 파괴되면서 궁극적으로는 어, 침과 눈물이 마르면서 분비가 되지 않는 상황인 거죠. 이 쇼그렌이란 스웨덴 의사가 처음 이제 발표한 증후군이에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눈, 입이 건조하면서 동시에 침샘도 붓고 그리고 관절이 아파지는 환자들을 이 어떤 일련의 증후군으로 보고하면서 이 쇼그렌이라는 의사에 의해서 처음 보고된 증후군이죠. 그래서 쇼그렌 증후군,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병명이 그래서 생긴 겁니다. 이 쇼그렌이라는 게 의사 이름입니다. 처음 발견한. 어, 류마티스 관절염보다는 발병이 좀 적고요. Lupus보다는 좀 더 많이 발병한다. 그러니까 발병 빈도가 류마티스 관절염과 Lupus 사이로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게 쇼그렌 증후군은 단순히 이 침샘과 눈물샘만 침범한 게 아니라 어, 피부 그리고 여성의 이 외음부 점막, 그러니까 질건조증이 나타나죠. 그리고 폐기관지, 그리고 신장도 침범하기도 하고요. 근육통 나타나고 관절통도 나타나고 폐기관지 증상, 소화기계 증상, 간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제일 많이 나타나는 증상은 쇼그렌 증후군이 있다 그러면은 약 구십 퍼센트에서는 안구건조, 구강건조 증상이 나타납니다. 쇼그렌 증후군이 있다 그럼 거의 구십 퍼센트, 열의 아홉은 건조 증상이 나타난 거죠. 이 관절 증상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나타납니다. 쇼그렌 증후군 환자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관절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 몇 번에 걸쳐서 간질성 폐질환, 폐섬유화 증상 말씀드렸는데 쇼그렌 증후군이 있는 분들 중에서 이 폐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십오 퍼센트 정도 유병률이 밝혀져 있습니다. 어, 쇼그렌 증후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폐 증상이에요. 그래서 결국 왜 십오 퍼센트에서만 발병하긴 하지만은 이 폐섬유화가 발병하면은 폐를 절제하든지 폐를 이식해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관절통, 근육통 정도는 괜찮은데 물론 구강건조, 안구건조 때문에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제일 심각한 건 내부 장기로 침범하는 거예요. 폐 쪽으로.
폐 쪽으로 진행되면은 결국 호흡곤란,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만성 소모성 상태를 진행시키고 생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내부 장기 침범 증상은 폐 증상입니다. 그래서 쇼그렌의 가장 중요한 증상은 건조 증상이지만 결국 이 폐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제일 문제점은 뭐냐면요, 이 건조증에 대한 이제 치료를 하다 보면은 어, 안구건조, 구강건조는 염증을 억제해서 눈물샘과 침샘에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안구건조, 구강건조 조금 덜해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약이 또 안 듣는 경우도 있죠. 약이 안 듣는 경우도 있어요. 쇼그렌 증후군에 대한 약을 썼을 때 구강건조, 안구건조가 좋아지면 다행인데, 많은 쇼그렌 환자분들이 구강건조, 안구건조가 반응을 하지 않죠. 좋아지지 않아서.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구강건조, 안구건조까지만 있어도 그나마 다행인데, 이 폐 증상으로 진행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위중해진다. 그래서 폐로 진행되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면역 억제제 스테로이드를 장시간 복용하더라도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 환자분들이 많죠. 그 이야기는 뭐죠? 질병의 활성도를 낮추지 못했기 때문이다. 염증 억제, 면역 억제는 했지만은 류마티스 관절염 병 자체의 활성도가 낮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 몸 안에 류마티스 관절염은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양약을 복용했지만 관절이 변형되는 것처럼 쇼그렌 증후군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에스에이라는 항체 있고 에스에스비라는 항체 있습니다. 그래서 로 항체, 라 항체 이런 항체들이 있는데, 이 항체 수치를 조절하는 게 핵심이다. 이 항체 수치가 내려오지 않는 이상은 아무리 안구건조, 구강건조 약을 써서 염증 억제를 한다고 해도, 눈물샘 침샘을 억제한다고 하더라도 질병, 쇼그렌 증후군 자체의 항체가 활성도가 낮아지지 않으면, 질병 활성도가 낮아지지 않으면 폐섬유화증으로, 간질성 폐질환으로 진행되면서 폐섬유화가 나타나는 위험한 상황으로 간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면역 억제, 염증 억제만 하다가 관절 변형이 나타난 것처럼 쇼그렌 증후군도 염증 억제, 눈물샘, 침샘에 염증 억제, 면역 억제만 하다가 폐 쪽으로 진행돼 버린 경우이다. 그래서 결국 핵심은 이 항체, 쇼그렌의 항체를 낮추는 것, 에스에스에이 항체, 에스에스비 항체, 이 쇼그렌 항체의 수치를 낮추는 것이 결국 질병 활성도를 낮추는 것이고, 폐로 또는 내부 장기, 소화기계, 위장 쪽으로도 증상이 잘 나타나거든요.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위축성 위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왜? 식도 위가 건조해지니까요. 식도하고 위도 건조해지거든요. 위산 분비도 안 되고. 그러니까 쇼그렌 증후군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안구건조, 구강건조만 나타난 것이 아니고 이런 내부 장기로 침범될 수 있기 때문에 항체 수치를 조절하는 게 치료의 핵심이 되어야 한다. 면역 억제, 염증 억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질병 활성도를 낮추는 항체 수치를 낮춰야 한다. 쇼그렌 증후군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꼭 오늘 내용 잘 어, 이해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